우린 우리들대로 그냥 사는 거라고. 다른 사람들은 말해 참 어려운 일이야.
어른이란 꼬리표에 걸려 넘어지기도 해. 그래도 우린 다시 일어날 수 있잖아.
오늘도 나의 희망을 곁에 두고.
그 자전거 대여되잖아.
부산광역시 찾아주면 안 돼요, 언니?
희망적인 가사를 좀 쓰고 싶어요. 처음 들어갈 때가 민성님이 들어갔으면 어떨까 싶긴 해요. 똑같이 어, 가거나.
원래 제가 고등학생 때 이제 노래를 하다가 부모님의 반대도 있었고 금전적인 이유도 있었고 노래를 그만하게 됐는데 이번 문화 동아리에서 노래도 한다고 하고 뮤비도 찍는다고 하니까 너무 설렜습니다.
보통 문화 동아리라고 하면은 부활동이니까 해야 될 게 되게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참여할 생각이 없었는데 같이 드림하고 있는 언니들이 문화 동아리 너무 재밌다고 이거 꼭 참여해보면 너무 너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저도 호기심에.
걱정 마, 우린 잘하고 있어. 너보다 멋지게 살고 있어.
낮은 걸 하는 게 처음이에요. 네.
잠시 멈춰도 되잖아. 이제 쉬어가자.
청소년 미혼 한부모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십사 세 미만에 결혼을 하지 않고 자녀를 키우는 엄마, 아빠를 얘기하는 거고요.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통계청 조사에 의하면은 이십사 세 미만 청소년 미혼 한부모가 천백 명 정도로 잡혀 있고요. 전체 미혼모 가정 수의 한 사 점 사 퍼센트 정도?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안 되는 정도가 미혼, 청소년 미혼 한부모 통계로 나와 있어요. 일단 공부도 해야 되고, 애도 키워야 되고, 돈도 벌어야 되고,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야 하니까 일반 엄마들보다는 훨씬 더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.
하나 약간 이렇게 조금 이어서 해볼게요.
하루가 너무 힘들 때면 잠시 멈춰도 되잖아. 이제
네.
행복하면 돼 좋은 일들만.
드림어게인 문화동아리 활동은 청소년 미혼 한부모인 우리 드림어게인 친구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조금 빨리 아이를 낳게 되다 보니 학교에서 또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동아리 활동, 어울림 문화를 함께 하지 못했을 친구들에게 그때 경험하지 못했던 활동들을 한 번씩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.
액션!
문화동아리의 목표 자체가 인식 개선도 하고 우리 이야기를 좀 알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인형극 활동이나 단편 영화, 뮤직비디오 전부 다 초반 제작 단계에서는 우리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들이 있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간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를 키우면서 있을 수 있는 희노애락을 다 이야기하게 되니까 그때의 에피소드들이 하나하나 다 너무 기억에 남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서.
제가 문화 동아리를 마치고 이제 항상 돌아가면은 제 주변 친구들한테 되게 자랑을 되게 많이 해요. 아, 오늘 이랬고 뭐 저랬고 너무 재밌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친구들이 오히려 너가 더 밝아지고 이런 걸로 인해서 어, 너가 자존감도 많이 높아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다라고 말을 해줘서.
제가 못했던 노래를 지금 이번 기회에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 뮤직비디오를 찍는다는 건 처음이었지만 너무 행복했고 사실 다시는 이제 노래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드림어게인의 문화 동아리 참여하면서 뮤비도 찍고 노래도 녹음하고 제 꿈을 이뤘던 시간이었습니다.
하루하루가 너무 힘들 때면 잠시 멈춰도 되잖아.
주 양육자의 심리적인 상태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자존감이 낮거나 엄마가 우울감이 심하면 아이도 똑같이 돼요. 그래서 건강하게 태어났으나 건강하게 성장하지 못하는 아기들이 너무 많아요. 프로그램 하지 않아도 돈 주는 건 많아요. 그런데 돈만 주고 나면 그들의 성장에는 아무 도움도 안 돼요. 여기서는 그래도 머리와 가슴을 같이 키워주잖아요. 같이. 한 사람으로 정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필요해요. 많은 사람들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서 하는 거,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.
사실 드림어게인 저희 사업명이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. 항상 꿈은 어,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에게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, 그리고 꿈은 언제나 다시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자신의 상황에서 언제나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면 본인들의 꿈은 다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쉬어가자.